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, 롤크리너TV입니다. 제가 이제 원펀맨 콜라보가 시작하면서 영상을 대충 설명하는 영상만 찍어서 올렸는데요. 좀 아쉬운 점이 많아가지고 이제 무과금 시점에서 좀 영상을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은 이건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저번 이벤트부터, 콜라보 이벤트부터 조금 아쉬운 점은 확정적으로 카드첩을 주는 게 없습니다. 이젠 예전처럼 파카도 안 줘요. 이제는 다 뽑기입니다. 보카를 먹던 파카를 먹던 그 외형을 먹던 이젠 무조건 뽑아라 이겁니다. 개발진 입장에서는 이게 더 돈이 되니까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옛날 이벤트들은 그래도 열심히 하면 뭔가 카드첩이라든지 뭔가 이제 무과금 소과금 분들도 가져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열심히 했는데, 이렇게 무조건 다 가챠 확률이면 열심히 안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이 원펀맨 의상과 사전 예약으로 받았던 대가리, 요거에 대한 세트 효과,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. 요걸 제외한 나머지는 다 뽑기를 통해서만, 이 우주보물 뽑기 머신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어요. 이거는 무과금 소과금 분들도 아 뭐야 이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과금하시는 분들도 좀 짜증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과금을 해서 뽑기를 해서 내가 원하는 카드나 이런 게 잘 나오면 그거보다 좋은 게 이 이벤트 안 해버리면 되잖아요. 이미 다 먹었겠다, 이벤트 뭐하러 귀찮게 해요. 돈으로 발라가지고 그냥 편하게 딱 해버리면 끝나잖아요. 그러니까 과금을 그러려고 하는 거고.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과금하는 분들 중에서도 100만원 쓰고 다 얻는 분들도 나오고, 1000만원을 썼는데도 한 개도 못 얻는 분들도 나온단 말이죠. 여하튼 확정적으로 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약간 이제 돈을 벌려고 하는 이벤트, 이제 이게 유저를 위한 이벤트다라는 느낌보다는 돈을 벌려고 하는 이벤트다 라고 이제는 더 느낌이 듭니다. 옛날에 이벤트 한다 그러고 하면 재밌고 약간 이거 저거 얻을 수 있겠다는 기대감에 막 열심히도 하고 했는데, 요새는 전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을 조금 말씀드리면 요게 좀 아쉽다. 그리고 이제 카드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. 이벤트 카드들을 보면요, 이 전율의 타츠마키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, 이제 요 효과를, 세트 효과를 보면은 이제 무한 endure 효과를 가져가죠. 이건 에드가 카드에도 있는 건데, 에드가 카드랑 다른 점은, 에드가 카드는 이제 최대 체력의 25%가 까이면서 무한 endure 효과를 가져가고 PVP엔 적용이 되지 않아요. 근데 이 타츠마키 카드는 전 영상에도 또 설명드렸다시피 피통도 안 까이면서 이게 PVP에도 적용됩니다. 이건 제가 카프라분한테도 물어본 거고 PVP에도 적용됩니다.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 콜라보 보스 카드이기 때문에, 에드가도 보스 카드긴 하지만 되게 초창기 카드였고 아무래도 이건 세트로 껴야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물어보기 전에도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아, 이거는 PVP에서도 적용이 되겠구나 생각을 했었어요. 어쨌든 PVP에서 적용이 됩니다. 이제 보스 카드들 나온 거 보면 사이타마 카드는 스턴 저항, 소닉 카드는 고정 저항, 저 누구 카드는 동빙 저항, 제노스 카드는 동빙 저항, 이런 식으로 항상 세트 효과가 있고 카드 능력치들도 좋고요. 물론 파카들도 능력치가 나쁘진 않아요. 세트 효과가 없지만. 그리고 다 정예 카드고 나쁘지 않습니다. 외형도 그렇고 다 뽑기여서 딱히 이걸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다, 뭘 골라야 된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좀 아쉬운 점이 있지만, 일단은 이 파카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보스 카드는 못 얻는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설명을 안 드리고 파카에서 말씀을 드리면, 파카에서 다른 딜러분들의 이런 카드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제가 이 직업군을 안 해봐서. 근데 이제 방어구 카드나 이런 거 보면요, 13%에 6.5% 감소 이런 게 있잖아요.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피통 꼭 20% 카드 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카드라도 얻게 되면 한번 직접 써보려고 합니다. 거기다 정예 카드이기 때문에 두 장씩 착용할 수가 있고, 그럼 댐감 13%씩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 나쁜 것 같진 않아요. 물론 피통이 14%, 20%, 20% 꼈을 때 14%가 좀 낮아진다는 점이 있지만, 아무튼 댐감 13%를 또 갖고 오기 때문에 나쁜 것 같진 않습니다. 개인 취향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긴 하고, 저는 만약에 끼라고 하면 그냥 이거 낄 것 같아요. 피통을 다른 방법으로 좀 더 올리고, 인챈트를 하든 각성을 하든 뭐라든 해서 다른 방법으로 올리고 이 댐감을 좀 가져갈 것 같아요. 댐감 이런 것들을 가져갈 것 같아요. 이거 댐감 말고도 이 제노스 카드도 나쁘지 않고요. 바이탈 많이 올려주고, 이 신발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댐감 가져가잖아요. 그럼 저기서 13%, 얘 두 장 끼면 또 13%, 피통이 조금 줄진 하지만 13, 13%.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여유만 있으면 저는 이렇게 댐감 가져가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파카 중에 저것도 괜찮고 그냥 전체적으로 카드가 괜찮아요. 관통도 13% 달려있고, 이것도 마법 데미지, 물리 데미지 13% 올려주고, 여유만 되면 다 사실 수 있습니다. 이게 지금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카드 가격이 다 비싸지만, 카드 가격이 이제 좀씩 카드가 이제 매물이 많아져서 카드 가격이 좀씩 내려오기 시작하면 그때는 좀 여유 되시는 분은 구입을 하셔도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딜러분들은 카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. 무소과금 분들은 현재 이거보다 높게 올려주는 게 없잖아요. 거의 보카보다도 더 많이 올려주는 것 같아요. 보카 12% 아닌가요? 보카가? 보카보다 더 좋은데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해서 6개를 구입해서 6개를 껴버려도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 관통은 꼭 악세 부위가 아니더라도 가져갈 수 있는 부위들이 꽤 있기 때문에 꼭 이게 아니어도 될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, 그리고 관통은 어느 정도만 맞추면 그냥 데미지 올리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노스 카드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사이타마 카드도 있는데 이제 한 손이신 분들이나 양손이신 분들 이제 신속 땡겨가려고 이제 사이타마 카드 많이 요것도 끼시는 분들 꽤 나올 텐데 개인적으로 6.5%잖아요. 근데 이게 심연의 카드, 심연의 기사 카드 있잖아요. 가격이 이거 거의 3장 사야 사이타마 카드 하나 가격인데 6%란 말이에요. 0.5% 차이 때문에 저 가격을 주고 사는 건 조금 아깝다. 심연의 기사 카드도 심지어 정예 카드다. 매물도 많다. 그 때문에 만약에 사이타마 카드는 사시는 거 별로 추천 안 드리고, 무소과금 분들은 심연의 기사 카드 사셔서 껴도 크게 차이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나중에 좀 매물이 많이 올라와서 가격이 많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런 제노스 카드라든지 이런 거 아까 설명드렸던 피통은 좀 줄더라도 댐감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카드들을 살 것 같아요. 사이타마 카드는 쳐다도 안 볼 것 같고, 요런 게 가격이 좀만 떨어지면은 저도 한 번씩은 사서 한번 껴볼까? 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. 물론 공짜로 얻게 되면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좀 여유가 되면은 사보도록 할게요. 수정도 워낙 많이 모아놔가지고 세율 때문에 안 받은 거지만 엄청 많이 팔아가지고 이 47만 받고도 여기 밑에 쫙 엄청 많이 있어요. 또 엄청 팔아 제껴가지고 한 다 받으면 한 100만원 넘어갈 거예요. 이거 거의 150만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, 어쨌든 저도 좀 여유가 되면 나중에 못 얻게 되면 사서라도 한번 껴볼 생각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건 뭐 개인마다 생각이 다른 건데 사이타마 카드는 이제 추천드리진 않고요. 나머지 외형도 사실 공짜로 얻는 거 말고는 가격이 진짜 싸지는 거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뭐 그렇게 추천 안 드립니다. 기본적으로 뭐 이렇게 이 효과는 좋지만 너무 비싸죠. 5만 다이아를 주고 사기에는 좀 그러니까 나중까지 한번 지켜보면서 가격 떨어지는 거 한번 보시고요. 그 뒤에 이제 자기가 선택한 카드 구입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요즘 나오는 콜라보 이벤트들이 좀 아쉽긴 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개발진들도 돈을 벌어야 되는데 하여튼 뭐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혹시 압니까? 열심히 하다가 뽑기 하면은 보카라도 몇 장 얻을 수 있을지. 일단은 최대한 모아가지고 한 번에 저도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열심히 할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최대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개인적인 무과금의 생각이었고요. 생각이 조금씩 다르겠지만 참고만 하셔가지고 이번 이벤트 무소과금 분들도 잘 진행하셨으면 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